안녕하세요, 고독저격입니다. 예, 고독과 싸우는 남자 고독저격이죠. 예, 요즘 고독함을 아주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또 좀 이제 시장 재래시장 이제 돌면서 과일 채소를 팔다가 한 단계 레벨업을 한번 해보려고, 예, 점포를 얻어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와, 이거 계산착오로서, 예, 엄청 지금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정신적으로 막 이렇게 스트레스 많이 받고, 예, 이러다가 이제 고독에 잡아먹힐 것 같습니다. 예, 고독 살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어갖고, 예, 그걸 또 이겨내기 위해서 제가 요 레어템 스탠딩 샌드백을, 예, 구매해봤습니다. 예, 저렴하게 샀어요. 저렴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이렇게 몸통이 두껍진 않습니다. 예, 이제 고가의 품은 이제 많이 두꺼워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아무래도 가난하다 보니까는 요 <clears throat> 밑에 보이시나요? 여기 요 밑에 이 물통이거든요. 물 담는, 움직이지 않게 그 물통 위에 여기 원래 쇠가 박혔어요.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데 그 쇠를 이제 가리기 위해서 제가 발로 차다가 이제 발등에 이제 쇠 박으면, 예, 발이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하단 이제 요 보호대, 예, 하단 가드라고거든요. 요거 25,000원에 샀고, 요 샌드백을 제가 이제 11만 5천원인가 8천원인가 주고 샀어요. 그냥 뭐 15만원 안 됐다는 소리죠. 일단은 예, 샌드백만 해서 요렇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예, 그 고독함을 한 방에 날리기 위해서. 예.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체육관에 다니고 싶지만은, 예, 너무 시골이다 보니까 체육관이 없어요. 예, 체육관이 없기 때문에 혼자서 이제 예전에 이제 했던 무에타이, 예, 복싱 3개월 했던 그 이제 복싱 기술과 함께, 예, 좀 이렇게 연마를 하기 위해서 샀어요. 예. 일단은 또 운동하면은 참 몸에 좋잖아요. 예, 몸에 좋고 스트레스가 또 많은 애도, 예, 또 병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요 샌드백으로 이 험난한 지금 제가 겪고 있는 경제난을 좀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 파이팅 좀 넘치게 해갖고 운동해서, 예, 한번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 이 스탠드 샌드백 요 쳐보니까는 이게 저가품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발차기가 좀 이렇게 그렇습니다. 예, 제 킥이 좀 이렇게 센 편은 아닌데 이렇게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차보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복싱 기술을 하기엔 참 좋습니다. 이게 예, 복싱 기술. 여기 운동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복싱 기술로 연마하면 좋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실전을 위해서 이제 손목 크게 만지는 사람 실전에 그래서 이제 글러브를 잘 안 착용합니다. 예, 근데 글러브를 또 착용하면은 좋은 점 또 알려드릴게요. 손목이 또 보호되고요. 요 주먹이 까지지 않습니다. 예, 비켜쳐도 가끔씩 비켜치다면 주먹이 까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요 글러브로 끼면은 요 글러브도 싸게 샀습니다. 예, 아주 저가품. 예, 아주 저가품. 그냥 이거 스파링 뭐 시합용이 아닌 그냥 뭐 샌드백 치는 용으로 쓰기에는 딱 괜찮은 샌드백. 예. 요 이거 치면은 소리가 이렇게 찰싹. 예, 왼주먹 쳐도 틀리죠. 왠지 글러브 치니까 좀 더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느낌이. 소리가 있으니까 사운드 좋고. 그리고 복싱하기 좋아요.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이렇게 진짜 움직이는 상태처럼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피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또 복싱 기술하게 되면은 스탠드 샌드백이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복싱 하시는 분들 체육관에도 있겠지만은, 예, 없는 데도 있을 수 있는데 집에 이렇게 놓을 수 있으면 이렇게 운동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또 운동 어떻게 이렇게 날 잡고 밖에 막 나가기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서 작은 이렇게 방이라든지 베란다 같은데, 혹은 저처럼 이렇게 작은 이제 저는 가게 안에 있는 창고거든요. 여기 세탁기도 놓고 원래 건조대도 놓는데 세탁기는 그대로 놓은 상태고 건조대를 빼고 이렇게 이 샌드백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운동하려고. 참 이렇게 좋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렇게 킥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데 킥이 세고 그러진 않습니다. 다 보세요. 네, 소리만 엄청 크게 하고 이게 차면서 샌드백이 움직이면서 막 진짜 찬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매달린 샌드백, 헤비 샌드백 큰 거 커갖고 이제 뭐 무에타이, 뭐 킥복싱, 가라데용은 복싱과 다르게 엄청 크게 달아, 길고, 예. 뭐 샌드백만 거의 뭐, 예, 170, 막 180 그것만 됩니다. 이 몸통만. 예, 그리고 체중이 이게 무게가 엄청 많이 나기 때문에 요렇게 정각으로 차도 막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샌드백은 단점이 뭐냐면 세게 차기가 힘들어요. 겨우 이제 잘 안 되는 부분이 하단 부분이죠. 이렇게 여기 로우 킥 정도밖에 이용을 못합니다. 예, 로우 킥. 그래서 로우 킥도 세게 못 쳐요. 예, 그냥 약간 힘 뺀 상태에서 이렇게 차야 돼요. 힘 뺀 상태에서. 그냥 단각 정도만 익힐 수 있다는 거. 예, 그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복싱 기술하기는 아주 좋다는 거. 느낌이 어떠냐 그러면, 예, 미트 치열 느낌도 들고요. 또 동시에 이제 동체 시력을 좀 이렇게 살짝 길러줄 수 있습니다. 이게 움직여줘요, 이게. 그냥 처음에 이게 맞추기 힘들더라고요. 지금 제가 타이밍 이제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예. 좀 그렇다는 거. 예, 스탠드 샌드백이 이렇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렇게 글러브 끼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글러브 끼면 왠지 모르게 자랑같이 그런 느낌 들죠. 소리가 사운드가 틀리니까. 예.
저 못하는데 딱 이렇게 글러브 끼고 치니까는 좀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렇게 실내를 좋아하기 때문에 또 맨주먹. 왜 그러냐 그러면은 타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치다가 팍 손목 끌리잖아요. 이게 다친단 말이에요. 예. 근데 평소 때 긴장을 하고 글러브를 끼고 하면은 이제 손목이 보호가 되기 때문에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손목을 좀 힘 덜 주게 돼요. 예. 근데 실전에서 이제 저는 이제 혹시 하도 세상이 험난하고, 예, 쌍박하다 보니까 좀 위험하잖아요. 요즘에는 이상한 새끼가 올 수도 있으니까, 붙을 수도 있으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예, 실전적인 연습을 합니다. 예, 글러브 끼지 않고 아주 혹시 싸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실전적 연습을 위해서, 예, 글러브를 잘 착용하지 않다는 거. 그리고 이제 깝깝한 걸 엄청 싫어요, 제가. 예, 성격이. 지금 이게 창고에서 이걸 놓고 하는데 너무 지금 답답합니다. 예. 너무 폐쇄적이고 공기도 안 통하고 막 그러거든요. 예. 좀 깝깝하기도 하고. 근데 또 이게 실내에 또 놓게 되면 좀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지붕 없는 실내 있잖아요. 그런 데는 비 맞고 바람 맞고 뭐 햇빛 맞고 그러면 이게 막 이렇게 껍질이 벗겨집니다. 예. 그러면 아주 타격감이 그리고 이게 그 껍데기가 날리면서 막 이렇게 날아와요. 눈이고 뭐고. 예. 제가 이제 개를 키우잖아요. 예. 요 시골집에서 복순이가 치우, 예, 시골집을 지키는 호위무사가 있는 우리 복순이 아이 있는 곳, 그 집에서는 요것도 갖다 놨는데, 예, 바로 그렇게 막 이렇게 뜯어져서 이렇게 치면은 막 그게 뭐 그 껍질이 이렇게 날리더라고요. 먼지가 돼요. 예. 그래서 이제 테이프를 한번 감았습니다. 방수 테이프. 그러니까는 그게 없어서 좋은데 단점이 뭐냐, <laughs> 타격감이 좋지가 않아요. 요 스탠딩 샌드백도 장점이 좀 뭐냐 그러면 타격감 아닙니까? 타격감. 예, 주먹에 펀치의 타격감이 참 좋거든요. 이렇게 딱 치면은 복부 오잖아요. 사람 친 것처럼은 좋진 않지만은 이게 꽂았을 때 이게 깊숙이 좀 들어가요. 이렇게 툭 이렇게, 예, 부드럽게, 예, 부드럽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제 샌드백 치는 것보다는 그때 뭐 미트 치는 게 느낌도 좋거든요. 예, 탁탁탁탁 그런 게 또 그것도 좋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떤 기본적인 틀을 맞춰서 이렇게 탁탁탁 움직이는 거 싫어해요. 예, 정해놓고 치는 거. 근데 이거는 샌드백이 뭐냐, 누가 잡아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탁 치고 싶을 때, 예? 이렇게 마음대로 자유롭게 타격할 수 있다는 거. 예를 들어서 1, 2, 어퍼컷 이렇게 정해놓고 미트 잡을 때는 해야 되잖아요. 1, 2, 1, 2, 4 이런 식으로 1, 2, 3, 4 이런 식으로 미트 잡을 때 이렇게 쳐야 되잖아요. 그게 맞춰갖고 그렇게 너무 싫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예. 또 그리고 연타 치는 것보다 단타 치는 것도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 예, 제 마음대로 이렇게 칠 수 있다는 거. 밟으면서 막 이렇게, 예. 예, 요런 점이 스탠드 샌드백이 아주 좋습니다. 예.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가격도 딱 저렴하고 생각보다 이게 너무 그렇게 작지도 않아요.
가성비 뭐 기능 대비해서 이렇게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품 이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샀어요. <laughs> 그런 거 잘 안 외웁니다. 일단 좋다는 거 그냥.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이 가격이 더 추가되더라도 이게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요. 한 이렇게 한 이만한 크기로. 그러면은 이렇게 킥을 이렇게 밀어서 정각의 킥으로 차도 크게 잘 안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뒤에는 안 보이지만 제가 이게 보루코 하나를 이렇게 박아놨어요. 움직이지 않게. 이게 아무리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어가도 물무게 봤을 때는 100kg 넘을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들어간 게 못 들겠더라고 혼자서. 90kg 이상 나가면 못 들겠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차면은 이게 뒤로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보루코를 밀리지 않게 벽에 댔어요. 이게 벽과 사이에. 그러니까 밀리진 않아요. 근데 이제 얘가 이제 흔들린단 말이에요. 스프링처럼 이렇게 흔들린 그런 기능이라서 주먹치기는 참 좋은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킥을 이렇게 차기는 좀 별로예요. 킥을 이렇게 킥 차기 좀 별로라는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로우 킥 같은 거 잘 수 있고, 여기는 하이킥을 잘 못 차요. 보세요. 하이킥 차려 그러면 얘가 움직이니까 타격감이 별로 없어. 예. 타격감이 이렇게. 아, 잠깐만. 아이고. 예, 하이킥이 안 올라가네요. 이게 안 뜯어야 되는데. 아, 뱃살에도 걸리고. 아, 골반이야. 다시 한번 도전. 스텝을 다 받고. 예, 하이킥 차니까 느낌이 별로입니다. 예, 별로 진짜 차는 같지가 않아. 이게 로우 킥 그나마 이렇게 밑에 뿌리다 보니까는 좀 흔들림이 없어요. 여기는 그러다 보니까 좀 그나마 잘만해요. 그냥 감각 좀 느끼는 거? 또 모르겠어요. 태권도 발차기는 또 이렇게 채찍처럼 이렇게 접어치잖아요. 이렇게 이게 다리라 그러면 이렇게 접어서 딱 해놓으세요. 발등을 탁 치니까 발등치기 발차기는 발등으로 차는 또 발차기는 조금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차보겠습니다. 태권도 예전에 조금 했어요. 예, 일품을 땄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태권도식으로 발등 한번 차보겠습니다. 예, 그나마 발등을 차니까는 예, 느낌이 괜찮네요. 발등 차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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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접어서 발을 채찍으로 차니까 예, 발등 차기는 조금 괜찮네요. 예, 태권도 하시는 분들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무에타이는 그렇잖아요. 그 K1 보셨는지 다 모르겠는데 제 또래 이제 30대 그 중반 분들은 K1 많이 봤을 겁니다. 예, 홍만행이도 나오셨겠지만은 그래서 많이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슈퍼 헤비급이 아닌 그냥 일반 맥스급을 많이 봤습니다. 거기 보면은 제가 이제 무에타이 좋아했던 그 뿌아꼬 형님, 저보다 4살 더 많습니다. 82년생. 예, 그 형님께서 K1으로 바꾸신 거 아시나요? 예. 무에타이 기술 중에서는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예, 연속 막 이렇게 knee kick 이런 것도 있지만은 또 무에타이 특유의 연속 발차기라고 그러죠. 이렇게 계속 빵, 빵, 빵 막 이렇게 차는 게 있어요. 예, 연속. 저는 잘 못 차지만은 요 뿌아꼬 형님은 막 정가습합니다. 막 이런 식으로 발차기인데 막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엄청 강력해요. 막 파이프로 막 때리신 것처럼. 예. 그거 잘해갖고 뭐 그 당시 때 챔피언, 예. 마사토 형님을 아주 막 이렇게 발라버리셨죠. 예. 일본인 분인데 그분이 챔피언을 한 3번인가 먹고 있는 상태인데 와꼬 형님이 딱 등장해갖고 걔를 대비해서 이렇게 굉장히 속도로, 예, 연속 발차기, 예, 엄청 잘했다는 거. 예. 근데 이거를 요 샌드백은 단점이 뭐냐 그러면 그 연습차기를 못 한다는 거예요. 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제가 봐봐요. 제가 또 해볼래요. 해볼게요. 딱 이게 하기 힘들어요. 이게 살살 쳤는데도 막 흔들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이렇게 잡아줘야 돼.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예. 이런 건 가능하겠지만은 그 또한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헤비 샌드백 천장에 달린 엄청 큰 거 있죠. 예. 가라데용, 예. 뭐 킥복싱용, 무에타이용 그런 거로 이제 하거나 하면 좋은데 이거는 좀 힘들어요. 그리고 또 이제 연속 발차기 또 밑에 잡아서 또 연습 많이 하는데 일단 혼자서 하기에는 그냥 헤비 샌드백, 예, 그걸로 이렇게 연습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기 힘들다. 근데 이게 잡아줘야 됩니다. 예. 그런 게 있죠. 근데 그 발차기는 이제 비트로 이렇게 상대방 잡아서 움직이면서 빵빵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좋긴 좋습니다. 어쨌든 이게 단점보다는 제가 이제 샌드백 여러 가지 다 사용해보고 체육관도 다녀봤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샌드백도 직접 만들었어요. 그게 그 복순 라인 있는 데 있죠. 그거 헤비 샌드백 만든 거는, 예. 천막 사이에서 이렇게 주문하고 나머지는 이제 뭐 봉이라든지, 예, 농구 골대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 가로등 비슷하게 이렇게 박아갖고 이렇게 진영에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예, 만들어봐서 이제 샌드백에 대해서는 그냥 운동하다 보니 관심을 가지게 돼서, 예, 이런 분들보다 조금만 더 알지 않겠나 싶어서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 샌드백도 그 내가 어떤 거를 어떤 기술을 수련하는 거에 따라서 그 샌드백도 다 조금씩 틀리겠죠. 하여간 요거는 복싱용으로는 참 좋다는 거. 예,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제 다리도 안 올라가고 뱃살도 안 걸리고 골반도 굳어버려서 솔직히 발차기로 이렇게 연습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다리도 잘 안 올라가요. 기본 로우 킥 정도 이렇게 잘 들어갈까. 막 미들킥만 해도 이게 뱃살이 걸려갖고 힘들고 막 아까도 하이킥 이렇게 딱 보여주려고 했는데 하이킥 잘 안 돼요. 예, 하고 나면 밸런스도 또 깨지고 그렇다 보니까는 뭐 킥을 쓰려면 크게 없으시겠지만, 예, 실전에 이제 도움되는 로우 킥과 이렇게 주먹 치기 연습 정도 생각하기는 엄청 좋습니다. 일단은 샌드백이 얇고 하니까는 이렇게 움직이면 잘 흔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복싱 이제 주먹 연습하기에는 참 좋은 샌드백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뭐 설명은 이제 대충 이제 제가 이제 뭐 나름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아는 부분에서, 제가 느끼는 부분에서 설명을 드렸고, 예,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시 이제 글러브, 예, 좀 답답하긴 하지만 또 이거 답답함도 이겨내는 것도 또 수행이 아니겠습니까, 수련이고. 예, 한번 글러브 이제 싸구려지만 글러브까지 포함해서, 예, 한 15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예, 운동하기 위해서 15만원 투자하면은 괜찮아 쓰니까 괜찮다 생각합니다. 좀 치는 거 좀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일단 주먹으로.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얼굴 훅 때리는 거 싫어합니다. 얼굴 훅. 왠지 모르겠습니다. 이상하게 훅으로 치는 게 싫더라고요. 훅을. 예, 훅보다는, 예, 훅이라서 낀 거잖아. 이게 복부 치는 거예요. 예, 약간 섞어서 훅도 아니고 어퍼컷 하는 그런 중간점이잖아요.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예, 훅 같은 어퍼컷 이런 식으로, 예. 이런 거 좋아해도 이상하게 이게 싫더라고. 이게 제가 어깨 힘주고 못 치는 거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얼굴 훅을 쉽게 되면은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너무 싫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원투, 원투, 원투나 잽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트레이트 딱 붙는 거. 이렇게. 훅이랑 어퍼컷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훅보다는 어퍼컷, 예, 복부 어퍼컷. 그리고 이제 로우 킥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의 연습 이런 거 많이 좋아합니다. 하드로 이런 거. 지금 제가 새벽에 잠이 안 와서 스트레스 인해서 이렇게 제가 운동하는 모습, 너무 잠도 안 오고 솔직히 막 이렇게 장사도 안 되고 좀 짜증나서, 그러니까 예민하다 보니까 잠이 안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운동 이래서 또 운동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스트레스는 많은 병들의 이제 원인이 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운동으로 이 피로감을 빨리 보도록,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예, 이렇게 샌드백을, 예, 샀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뭐 샌드백을 사고 이런 것도 좋겠지만은 기본기는 좀 배워야 되니까 체육관에 가서 한번 배워보고 괜찮다. 그리고 이제 저처럼 이제 뭐 일을 하시고 또 직장생활을 하고 이러면은 솔직히 체육관 가는 것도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는 일이 사무직이 아닌 이제 몸쓰는 이제 현장 일을 하시는 분들은 체육관 가기 더 힘들겠죠. 그래도 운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요 샌드백을 한번 사놓고 운동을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뭐 작은 베란다 정도 이렇게 놓고 주먹 정도 치기에는 뭐 괜찮거든요. 저도 여기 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창고인데 그 창고 안에 그냥 세탁해 놓고 이제 돌리고 여기 이렇게 그 건조대 놓고 있는데 그 건조대는 치워버리고 그냥 이거 샌드백 놨습니다. 예, 2평 안 돼요. 예, 그런 데 그냥 놓고 주먹 정도는 칠 수 있으니까, 예, 협소하게 가끔씩 막 스텝을 받고 막 크게는 못하지만은 그냥 치는 용도로 그냥, 예, 그거만 해줘도 이제 땀이 흘리고 그렇기 때문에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하십시오. 아재들이여 파이팅! 힘냅시다. 파이팅! 예, 굿밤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